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울주군 삼남읍에 있는 버스 종점입니다. 여러분, 우리 울산에서 가장 오지는 어디일까요? 우리 울산에도 물을 건너고 고개를 넘어야 갈 수 있는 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울주군 버스 종점에서 울산의 최고 오지로 가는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시죠. 아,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 저를 울산의 최고 오지로 데려다 줄 버스 기사님을 소개드립니다. 윤동환 기사님이십니다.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버스가 그 어디 어디로 갑니까?
아, 여기서 출발하여 삼남 마산 입구에서 좌회전해서 삼남 초등학교로 지나 언양 쪽으로 가서 언양에서 상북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소호 쪽으로 또 갑니다.
소호까지 갑니까?
예, 소호를 지나 태종이 동점입니다.
아, 태종이 종점이에요.
예, 예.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데 예, 시간은 많이 걸립니까?
예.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삼십 분요.
예, 한 시간 삼십 분.
삼남 버스 종점에서요, 태종 가는 버스는 그러면 하루에 몇 대 다닙니까?
예. 왕복 오 회. 그렇습니다.
진짜 버스가 뜸하게 다니네, 그죠?
예.
종점까지 가도 차비는 똑같습니까?
예, 똑같습니다.
오, 그거는 괜찮네요, 그죠? 아이고, 첫 손님 탑니다.
예, 예. 할머니 어서 있어. 예. 예, 어서 있어. 오늘 장에 가시는겨. 아, 예. 앉으시죠.
도로변에 이제 이렇게 벚꽃이 환하게 펴 있고 이러면 그래도 좀 이제 그 볼만 하겠네, 그죠?
예, 좋습니다. 뭐, 뭐 운전하는데 심심하지는 않습니다. 예.
요때가 참 좋은 계절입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아주 뭐, 꽃이 이래, 보, 보다시피 저런 꽃은 참 보기 좋잖아요.
이야. 오, 와, 벚꽃 봐라, 벚꽃.
예, 예.
와, 멋있네, 그죠?
예, 예.
벚꽃 터널입니다.
예. <laughs>
이야. 아이고, 작천정적 벚꽃 억수로 좋네, 예.
김연자 옵니까? 오, 언양 장날 되면 이 버스 분위기가 뭐 이렇게 왁자지껄 하겠습니다. 그죠?
뭐 울산 사람들도 시내 사람들도 많이 오고요. 참기름 뭐, 뭐, 뭐 짜로도 오고 차 안에는 뭐 깨소금 냄새가 많, 많이 날 때도 있습니다.
참기름 싣고 오면 꽃인내가 차에 진동하겠습니다.
예, 예, 그럴 때가 많습니다. 참기름 냄새는 좋던데요. <laughs> 뭐 간장이라든지 뭐 젓갈이라든지 이런 냄새는 냄새가 안 좋지요.
예. 젓갈 같은 거 차에 한번 대면은 오래 간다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그러고 뭐 승객이 뭐 고기 냄새, 특히 생선, 그러면 차고지에 가서 자주 닦습니다. 그거는 많이 닦아야 됩니다. 소독도 해야 되고.
아, 또 있는겨.
아줌마 또 나오셨네. 예, 자주 나오시네요. 예. 예, 예. 출발할까요? 안, 다 앉았지요? 출발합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을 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손님이 다 앉고 나서 그래 출발해야 되네, 그죠?
예, 여기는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시내에서는 발만 올리면 다 전기 때문에 출발하지만 여기는 다 자리에 앉아야 출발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원양인천입니다. 다음은 원양선교입니다. 승객 하차하실 때는 안전하.
보고. 안 그러면 안전사고 나기 때문에.
이번 정류장은.
할매, 자리 이동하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어떤 승객들은 왜 저 기사가 화를 내노 이럴 때가 있습니다. 왜냐 또 게임을 안 질리면 할매들이 기가 얻었거든요.
어? 아이고.
아유, 그래.
아니, 할머니, 그,
아이고, 예, 이렇게, 예, 막 이렇게 줍니다.
아니, 아이, 그,
<laughs> 비, 피디 선생님이 하나, 예, 인심이 많습니다.
할머니, 그, 그, 그 맛있는 거 사는데 기사님 좀 드렸네, 그죠? 예. 아니, 이렇게 그 맛있는 거 이렇게 주시는 손님 많이 있습니까?
예, 들어요. 많습니다. 예, 예.
아, 예.
시골 할머니들 인심이 참 좋습니다. 예. 피디님 이거 좀 잡숴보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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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이거, 아이고, 맛있는 건데, 오란다.
<laughs> 예, 예.
이야. 시골 버스에는 인심이 그 살아있네, 그죠?
예, 시골 인심 참 좋습니다.
예.
그 아무래도 그죠? 이제 이 버스가 시골 가는 버스다 보니까 노인분들이 많이 타시네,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노인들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노인입니다. 뭐 주로 뭐 할머니들 살아있는 병동 아닙니까? 병원에 주로 가는 건 약 타러 가는 분, 뭐, 뭐 침 맞으러 가는 분, 물리치료 어느 병원에도 뭐 와서 몇 군데 다니고 그래 갑니다.
예.
물어보시면. 뭐 시골로 이래 다니다 보면요. 주로 매일 보는 사람이 매일 봅니다. 주로 보면. 저 할머니는 어느 마을에 산다, 탈 사람이다. 대충은 뭐 우리가 짐작을 합니다.
아, 손님이 타면은 아, 저분은 어디서 내린다 이런 것도 다 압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대충은 압니다. 그진 뭐 다 압니다.
어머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신기, 신기마을 갑니다.
아, 신기마을 가세요? 오늘 어디 장에 다녀오세요?
네.
장에 오늘 뭐하러 가셨습니까?
그냥 목욕 갔다가 뭐 이런 것 좀 아, 아버지 옷 사고 뭐 반찬 사고 이래 옵니다.
예. 아, 요 옷을 사셨어요?
네.
오, 야, 옷 예쁘네. 이게 누구 입을 옷인데요?
양반 겁니다.
예?
아저씨 거.
아, 아저씨 옷이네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아니, 이 버스 그래 자주 타십니까?
집 앞에 가는 게 이게 제일로 가깝게 집 가깝게 가기 때문에
해당 카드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환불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예.
이것만 타고 갑니다.
아, 신기마을까지요. 이 버스가 하루에 다섯 번 들어옵니까?
예.
아, 버스 한 대 놓치면 뭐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 그죠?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이 버스 없으면 이 마을 사람들은 밖에 뭐 나가기 힘들겠습니다, 그죠?
예. 차가 있는 집에는 괜찮는데 차 없는 집에는 할머니들이 이 버스 없이 뭐 시골에는 진짜 제일 중요한 게 이 버스예요.
오래 기다리고 있다가 이 버스가 이렇게 쫙 나타나면 되게 반갑죠?
예, 반갑지요. <laughs>
이 고갯길이 소호 넘어가는 고갯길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요 오양만 조금 올라가면 오양만 뛰라고 아주 고바가 셉니다. 겨울에 되면 뭐 눈이 많이 와가 못 갈 때도 있습니다.
와, 눈 오면 못 올라갑니까?
예, 뭐, 뭐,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못 갈 때, 그, 자주 있는 건 아니고, 제설 작업하면 또 가, 올라갑니다. 제설 작업했다고. 예.
시골에는 계절이 바뀌지는 것은 뭐 당연히 뭐 꽃이 피면 봄이고, 뭐 얼음이 있으면 눈이 오면 뭐 겨울인가, 뭐 계절을 뭐 뚜렷이 나타나지요. 뭐.
아, 계절 바뀌는 걸 금방금방 알 수 있네, 그죠?
예. 여기 경주차 내려오신다.
아, 아, 이 경주에서 오는 차군요.
예, 예, 예. 경주에서 내려온 차입니다.
이제 이 차는, 이 차는 울산에서 가는 차고, 저기는 경주에서 오는 차고, 항상 요 시간에 요 자리에서 만나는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니, 여기는 경상북도 아닙니까?
예, 예. 경상북도입니다.
오,
저, 저, 졸로 이제 소 쪽으로 가면 또 그거는 또 요, 요, 울, 울, 울산시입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승객이 없습니다.
승객이 다 내리고 없네요, 이제요.
승객이 있든 없든 우리는 무조건 종점까지는 가야 됩니다. <laughs> 거기서 있는 사람을 또 태워나와야지요.
어?
그러면, 아니, 좁아요.
아, 이 동네 길로 가네요.
이게, 예. 이게 엄밀히 따면 농길 아닙니다. 차 한 대 딱 댕기는 길입니다, 여기.
아니, 가다가 저 맞은편에 차가 오면 왜 합니까?
아, 제가 양보하는지 주로 뭐 승용차가 양보를 하대요. 저래 골목으로 더 가쁘고.
마을이 조그만하네, 그죠?
예, 뭐 가구 수는 몇 가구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시골은 사람 사는 곳은 다 들어갑니다. 어느 말 할 것 없이.
그래도 이 버스가 없으면은 이 마을 사람들은 뭐 어떻게 뭐 타고 다닐 뭐 뭐가 없다 아닙니까, 그죠?
불, 그렇습니다. 불편하지요.
고개를 넘어오니까요, 여기가 별천지 같습니다. 그 오지 느낌이 듭니다.
아, 그렇습니까? 야. 아, 왔습니다.
아, 여기가 종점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종점입니다.
오, 아, 우와,
예.
와, 이 뒤에 산도 엄청 높고, 그죠?
예. 경치 좋지요?
예, 와,
예. 공, 공기가 틀립니다, 첫째. 예, 예.
예, 예. 진짜 여기가 종점 느낌이 듭니다.
예.
종점입니다. 저 다리 넘어가지고요.
예.
경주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경주 살래, 요걸 울주군, 예, 상북면 예.
예. 예.
정확하게 주소입니다.
울산의 제일 끝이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 도착하고 나서 또 얼마 있다가 또 다시 출발합니까?
예. 제 같은 경우는 한 오 분, 뭐 좀 빨리 오는 사람은 십 분이겠죠. 예.
음, 기사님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운전하시고 이 종점에 떡 도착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 아, 험한 길을 이래 왔으니까, 아, 오늘 또 안전 운행했구나.
예.
그래, 그런 기분이 돼서 행복합니다. 그럴 때마다 사고 없이 오는 길. 예, 예.
기사님 버스가 인물이 좋습니다.
<laughs>